아,
설레이는 마음을 이렇게 심쿵해라는 단어와 함께 재치 있게 풀어낸 곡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상큼한 건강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방문하지도 않았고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지 않았는데도 많은 이렇게 성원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네.
2015년 여름 하면 떠올리게 되는 노래가 됐으면 좋겠어요.
선배님들이 워낙 이렇게 뛰어나시지만 저희 머릿수가 좀 많아서 <laughs> 그게 저희의 최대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
Chocolate. Chocolate, baby.
날 조금만 소리 동줄 네 표정 날 들이다 좀 들지 못하게 그 속에 나타나 사뿐사뿐 다가가 너에게 날 보여줄게. 망설이지 말고 tell me love again and again and again.